필요할 때 곁에 있어주는 있지 너 요즘 홀로비디오를 너무 많이 본것 같아 응. 어... 여나 혼자서 다 그렇게. 짊어지려 하지마 도와달라고 해도 괜찮아 디버, 교자 캐시! 네? 예, 부산으로 떠나 다른 슈퍼스타들과 엄청 즐기고 있죠. 여기 이런 게 진짜라고. 아. 디바는 현재 승리를 자축하며 포상휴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대한민국 영웅 디바 오버워치 단편 애니메이션 9편 슈팅스타. 아 얼른 보고 싶습니다. 왜냐면 저도 이 편을 안 봤거든요. 아, 드디어 한국 한국이 나오네요 드디어. 네, 그러면 오버워치 단편 애니메이션 9편 슈팅스타 바로 보시죠. 오늘도 슈팅스타와 함께해 주시는 음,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함께 부산으로 떠나 e스포츠 챔피언에서 에이스 파일럿으로 변신한 디바를 만나보시겠습니다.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여러 업 사례 국민 영웅이 된 디바는 일주일 전에도 목숨을 걸고 귀신 옴닉들에게서 또다시 부산을 지켜냈습니다. 디바 메카브드는 음, 약간의 타격을 입었지만 이번에도 멋지게 승리를 일궈냈죠. 지금 디바는 럭셔리한 시간을 보내며 승리를 자축하는 중입니다. 야, 하나야. 너 나가서 사인이라도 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대접을 받으며 다른 슈퍼스타들 마음껏 즐기고 있죠. 하지만 바 인생이 늘 이렇게 화려 이게 진짜라면 얼마나 좋을까. 야, 다른 애들은 다 휴가 갔는데 우리 뭐야? 나도 럭셔리인가 뭔가 좀 누려볼 수 있잖아, 안 그래? 저거 별거 없어 대 여기 이런 게 진짜라고. 잠시서 같이 호버바이크 만들던 거 기억나? <laughs> 네가 부숴먹은 그거? <laughs> 뭐야, 너 아직도 삐진 거야? 우승했으면 됐지! 그래! 그리고 넌 거의 죽을 뻔했잖아. 나도 몰라! 즐겨요! 귀신놈들 잡은 지 얼마나 됐다고. 앞으로 몇 달은 안 나타날 거야. 이제 좀쉴 때도 됐잖아. 진영 언니! 하나도 안 보여! 나 맞았어! 어... 뭐지? 어, 안 돼. 아, 뭔 일이 있나? 하나야? 지난번에도 간신히 이겼어. 놈들은 우리에게 적응해서 점점 더 강해지고 있고. 아, 부산이다. 우리 부대원들도 우리 나라도 다 나한테 의지하고 있어. 내가 실수라도 해서 한 놈이라도 놓치면 모두 끝장이야. 아이 아. 하... 테스트 마저 할게. 와우, 한국 캐릭터. 한국 혼자서 다 느낌. 짊어지려 하지 마. 도와 달라고 해도 괜찮아. 나 괜찮아, 진짜로. 아, 위에서도 괜찮을 거라 했지만, 잠깐 이거 뭐지? 아, 약간 엎드렸었든 말도 안 ]인가? 돼. 몰랐네. 너무 이르잖아 오우 오우 굿바 굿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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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강굿 매트리스 다굿 기다려. 그럴 시간 없어. 한쪽 발로. 음. 마지막 한 놈이 시내로 가고 있어. 나. 나좀 도와줘 정말? 아, 아 알았어! 아, 반응로가 불안정해지고 있어 이대로 놔두면 그대로 폭발할 거야 보기 시스템은 이, 꺼졌고 그래, 반응로! 과부하시키는 스텝을... 거야! 호버바이크처럼! 뭐? 너 미쳤어? 이게 무슨 레이스인 줄 알아? 너, 나도 알아! 근데 그렇게 안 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죽을 거야! 알았어 시간 좀 벌어줘 잘못어 아, 거아 됐어! 반응로가 과부하됐어! 62 뒤에 폭발할 거야! 그때 너무 늦어! 시내로 지말 거야! 하나야? 걱정 마, 대현아 결승선에서 기다릴게. 하나야, 그러니까. 정신 차려 하나야. 나 여기 있어, 하나야. 아직도 부산은 기습 공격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바의 활약으로 사상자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군 관계자에 따르면, 디바는 어, 놀랍게도 어? 귀신 옴닉을 혼자 막아내고 부상 하나 없이 복귀했다고 합니다. 이번은 현재 승리를 자축하며 포상 휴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아, 한국 감성 그대로. 이번 휴가 정말 끝내준다. 안 그래? 이게 어때서? 맛있는 음식이랑 음료수도 있고. 뭐... 친구도 있잖아. 필요할 때 곁에 있어 주는 그런 친구. 아, 그래. 그러고 보니 나도 네가 부산 구할 때한먹했으니까 네가 자주 가는 그 럭셔리한 레스토랑 v i p 리스트에 좀 넣어주면 안 돼? 있지 너 요즘 홀로비디오를 너무 많이 본것 같아 VIP를 음. 했했네 소소하네요 어.. 네 이번 편은 뭔가 그.. 뭐랄까 약간 라 p 를 했던 VIP를 했던 이제, 송하나, 디바가 이제 국민들이랑 그 부대원을 지키려고 뭔가 노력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부산 한, 한 가지 좀, 뭐랄까, 한국을 잘 표현한 것 같은데, 약간 한국 사람의 느낌? 그리고, 또 약간 이제 병원에 입원하고 나서 퇴원했을 때 이제 깁스에다가 이제 뭐 약간 한국 감성 낙서하는 친구들이랑 장난치는 그런 것도 되게 잘 표현한 것 같은데 그래도 되게 재밌었어요. 나쁘지 않다. 뭔가 부산을 지키려는 한국을 지키려는 그런 마음, 부대원을 지키려는 뭔가 책임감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막 엄청 막 깜찍하기만 하고 막 그러다 끝날 줄 알았는데 되게 무슨 매트릭스처럼 되게 뭐랄까. S.F. 영화의 예, S.F. 느낌, 뭐 약간 그런 느낌을 내더라고요. 네, 잘 봤습니다. 아, 이번 편도 재밌네요. 재밌고 지금 다음 편이 이제부터 좀 다릅니다, 여러분. 다음 편이 좀 이제부터는 좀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다음 편 기대해 주시고 이번 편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날씨가 요즘 추우니까 건강 유의하시고 저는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